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입니다. 오월달이 드디어 시작을 했고요. 오늘 은혜로운 금요기도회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마음연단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아멘. 감사합니다. 또 우리 아이들이 뭐 단기 방학이라고 합니다. 우리 부모에게는 매우 힘겨운 시간인데요. 네, 고생 많으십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남은 방학 기간도 수고하시기를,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네, 오늘부터 잘 준비하셔서 이제 오늘 금요일이고요, 내일 토요일이고요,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항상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늘 평안하기를, 회사에서도 가정에서도 마음이 늘 평안하고 기쁘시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감사가 넘치시고 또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성도의 본분이에요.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무슨 일이 있을 때에 기도해야겠구나 하고 여기는 것이, 마음이, 그러한 마음이 생겨나는 것이 우리 성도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의 속삭임, 음성 속에서 순종하여 기도하고 순종하여 말씀 보고 매일매일 그렇게 기도한 말씀으로 경건을 연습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이제 십칠 장, 잠언 십칠 장 넘어갑니다. 우리 일 절 제가 읽어드리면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뭐 어려운 말씀 아닙니다. 그렇죠? 어, 집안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우리 오병이어에서 잠시 말씀을 드렸어요. 오병, 떡 다섯 개인데 어, 아주 화려한 샌드위치 아니라 그랬죠. 고급 케이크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때 당시에 먹는 빵에 조금 더 저렴한 빵이라고 했어요. 그런 의미겠죠. 마른 떡 한 조각. 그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고 조용한 것이 낫다는 거예요. 집에 고기가 가득하고 물질도 많은데 늘 싸우고 다투는 것보다 아무것도 없지만 화목한 것이, 가난하지만 다투지 않는 것이 낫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다투지 않을까요? 물질이 없고 먹을 게 없고 힘겨운데 왜 다투지 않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으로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것에 만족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만족하기에 화목하다라는 것이죠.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다 외우시죠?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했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상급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른 것을 바라지 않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와 많은 전리품들을 포기했습니다. 많은 전리품들을 포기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 나타나셔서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고 내가 너의 상급이 되어주겠다. 하나님이 우리의 상급이 되어주시니 아브라함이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다른 이 땅의 물질이, 이 땅의 부귀가 상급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상급이니. 오늘 다윗도 똑같이 고백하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나의 상급이시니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나를 돌보시는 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집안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고 나의 상급이 되시니 괜찮습니다. 화목할 수 있습니다. 다투지 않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예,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바울 선생님 말하고 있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하나님 주어진 것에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요? 아주 중요한 이야기하죠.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예. 저희 예전에 저희 할아버지가, 친할아버지가 대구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칠월이었던 걸로 기억해. 되게 더운 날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할머니께서 고집을 피우셔서 굳이 장례식을 그 집에서 하시겠답니다. 그 병원으로 가지 않고 집에서 하시겠대요. 정말 나무 떼서 이 그 뭐죠? 큰 가마에 고기 삶고 그 며느리들이 다 음식 만들어서 삼 일장을 집에서 치렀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아, 아버, 할아버지 이제 그 마지막 무덤에 묻는데 꽃가마 타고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다 땅에 묻는데 그 안에 아무것도 안 넣어요. 그냥 수의 입은 할아버지 시신 하나입니다. 지금은 이제 뭐 다 뭐 법적으로 돼서 다 그 화장하지요. 그때만 해도 이렇게 매장을 했었습니다. 그대로 매장하는데 아무것도 넣지 않아요. 아무것도 넣지 않아요. 그쵸? 뭐 중간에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노잣돈 넣으라고 해서 막 거기다가 막 돈 찔러 넣고 하는데 어디 갔는지 아무도 모르지요. 그 주, 주 하는 사람이 가져가는지 아니면 땅 파는 사람이 가져가는지.
아무것도 안 가져갑니다. 사람이 우리가 죽어도 아무것도 안 가져가지요. 바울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태어날 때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왔으니 갈 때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옷 입고 있으면, 지금 내가 마실 물 있고 집에 밥 한 그릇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라. 그것으로 족한 줄로 알아라 라는 거예요. 너무 중요합니다. 그냥 자족, 그냥 나 혼자 자기 만족, 자기 그 뭐라 그러죠? 혼자 그냥 아, 그 그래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는 거야, 자기 위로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지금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오늘 하루 나에게 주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가장 은혜로운 한 끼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가장 사랑스러운 입을 옷 하나라는 거예요. 들의 백합화가 어제 비가 오는데 풀들이 더 푸르러 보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입혀주신 거예요. 나르는 새가 하나님이 먹이시지요. 그런데 너희는 그 풀보다도 귀하고 참새보다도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입을 옷이 있으면, 먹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아라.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있는 것이에요. 기억하십시오. 내가 처한 상황, 그 상황과 처지와 환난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큽니다. 하나님이 훨씬 더 위대하세요. 하나님의 손길이 훨씬 더 큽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욕이 가득한 이들이 다투는 것은 뭘까요? 집에 고기가 가득합니다. 왜 다툴까요? 예, 소고기가 없어서 그렇죠. 소고기가 있어도 다툽니다. 왜요? 투뿔이 아니니까요. 투뿔이 있어도 다투겠지요. 육회가 없으니까요. 제욕이 가득하면 다투게 돼 있어요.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은 늘 만족이 없습니다. 진리예요. 늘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늘 만족이 없어요. 다만 어떤 어느 한순간 만족할 수 있겠죠. 있는 거 보고 아 그래 이 정도면 돼 하고 만족할 수 있지만 또다시 고개를 들면 또 다른 게 보여요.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못한 걸 가지고 있어도 저 사람이 가지고 있으니까 또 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탐욕이 가득하고 시기와 질투가 다른 사람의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막 불안한 거예요. 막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 제욕이 가득해도 하나님이 없으면 다툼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자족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주인의 아들이 지금 나옵니다. 그리고 종이 나오는데 이 종이 슬기롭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종은 슬기로운데 이 아들은 슬기롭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상적인 모습은 어떨까요? 주인의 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특히 그 아들이 장자라면, 큰 아들이라면 주인이 곧 큰 아들입니다. 주인이 모든 재산을, 모든 통치권을 다 그 장자에게 내어주는 거예요. 그 집에서 서열 이 위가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분명히 그 아비가 죽으면 모든 게 다 그 아들이 물려서 아들이 다스리고 아들이 통치해야 합니다. 그러한 자리에 올라가면 중요한 것은 책임과 의무지요. 그 가정과 모든 식솔들을 다 책임져야 합니다. 단순히 종이니까 막 부리는 게 아니에요. 그 인생으로 인권을 존중해주며 잘 다스리고 불만 없이 이 집안에 아무 일 없이 잘 다스려야겠죠. 슬기와 지혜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이 자기는 서열 이 위니까 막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허랑방탕하다라고 하면 오늘 말씀이 그 지위를 빼앗기게 된다. 누구에게요? 종에게. 물론 집안의 서열은 이 위로 머물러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집의 모든 기득권은 종에게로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당시에 종은 단순히 하인이 아니라니까요. 그 집안의 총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집안을 진정 다스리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종입니다. 슬기로운 종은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나 예수 믿으니까 천국 보장받았어. 막 살아도 될까요? 아니지요. 우리는 서열 이 위입니다. 하나님 앞에 언제든 그 기업을 물려받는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이유는 뭔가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그 특권을 누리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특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특권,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지요. 그 특권을 누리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가매 그 자녀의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러하지 못하면 종이 치고 올라오고 우리가 그 자리를 빼앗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제목에 나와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가니는 은을. 아멘이십니까? 네. 예. 우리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지요? 유명한 말씀이에요. 도가니나 풀무는 불을 가지고 뜨겁게 해서 은과 금을 재련합니다. 불순물을 제거하는 거죠. 순도 백 퍼센트의 그 금과 은을 만들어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그 뜨거운 시험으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불순물들을 하나씩 제거한다는 거죠. 뭐를 통해서요? 시험이나 환난이나 고통을 주심으로 우리 안에 있는 숨은 죄악들을, 그 죄의 불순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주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감사하고 기쁜 일들 있지요. 영적으로 충만한 은혜의 삶이 있습니다. 모든 게 감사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집에 마른 떡 하나만 있어도 감사하고 기뻐요. 예배하니 기쁘고 하나님 찬양하니 기쁘고, 그렇죠? 그러한 날도 있는가 하면 또 힘겹고 어려운 날도 있습니다. 눈뜨기조차 싫은 날이 있지요. 아, 오늘도 눈 떴네 하는 날이 있습니다. 냉장고 열어도 힘든 날이 있습니다. 한가득 있는데도 먹을 것 없는 때가 있지요. 옷장 문을 열어도 힘들 때가 있지요. 옷이 한가득인데도 입을 옷이 없고, 신발장 문을 열었는데 신발이 한가득인데 신을 일이 없고, 나가는데 자꾸 신호가 막히고 만나는 사람마다 짜증나게 하고 힘겹게 하는 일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의 삶은요, 다른 세상 사람들 생각하지 말고요, 성도의 삶, 하나님의 자녀의 삶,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버릴 것이. 정말 그냥 나 혼자 잘 가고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툭 치더라도 그 사람 때문에 넘어져서 팔을 다치고 찰과상이 나더라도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도가니가 은을, 또 풀무가 금을 재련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성과 죄악과 더러움을 제거하는, 재련하는 시간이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빛이 더욱더 빛나도록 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연단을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단하니까 되게 거창한 것 같지요? 무슨 연단이라고요? 오늘 제목과 같이 마음 연단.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하시는 거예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이 고백하는 거예요. 욥이 지금 어떤데요? 가족들, 자식들 다, 재산들 다, 또 본인도 지금 막 벅벅 긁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내 길을 주님이 아시고 이 길 끝에 나를 순금으로 나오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당하는 시험과 환난 잘 견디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하나하나 아뢰십시오. 기도하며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기도하며 이겨내세요. 우리 예수님도 기도하셨다니까요. 우리 바울도 기도하며 이겨냈다니까요. 바울조차도 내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내 기도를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이겨냈습니다. 예수님도 힘든 일들, 어려운 일들, 중요한 일들 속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이겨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뭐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나님 앞에 고개 뻣뻣이 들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요. 단순히 마음의 동감이 아니라 그랬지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은요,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힘 주셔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이 당하신 시험과 환난이 어떠했는지 기억해 보셔요. 가장 신뢰했던 제자에게 배신당했습니다. 채찍 맞으시고 온몸이 피투성이입니다. 가시 면류관을 쓰셨습니다. 예수님 한마디도 안 하시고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가셨어요. 십자가를 지고 오르십니다. 저희 아이들이 다치고 오면요, 저희 부모는 딱 아주 상반된 반응이에요. 여기 좀 까지고 왔대요. 여기 좀 넘어졌대요. 여기 뭐 머리 좀 뽑혔대요. 저는 뭐라고 할까요? 괜찮아. 괜찮아. 뭐 사는데 아무 지장 없어. 왜냐하면 남자들 다 그러고 크잖아요. 뭐 그 정도 요 조금 뽑, 여기 좀 까진 것 가지고 그 안 죽어. 살아 돌아왔으면 됐어. 엄마는 어떻게 할까요? 빨리 마데카솔 갖고 와라. 빨리 후시딘 갖고 와라. 딱 저럽니다, 엄마는.
여러분, 그 작은 거 하나 다쳐도요. 그리고 저는 비 오는 날을 별로 안 좋아해요. 비 오는 날 걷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비 오는 날 차 타고 주차장으로 가고 차 타고 주차장으로, 그럼 괜찮은데 우산 쓰고 이동해야 돼, 그럼 싫어요. 왜요? 신발 젖고 막 옷 젖고 그 찝찝한 게 별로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 예수님이요, 온몸이 피투성이가 됐어요. 한 걸음 한 걸음이 버거웠을 거예요. 빨리 십자가 내던지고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한가득이었을 것입니다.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데 힘겹고 어려운 그 걸음걸음을요, 그냥 가셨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조금만 억울해도요, 큰 소리 쳐요. 조금만 버거워도요, 아파도 죽을 똥 살똥 외칩니다. 아프다고 힘들다고 외치지요. 조금만 찝찝해도 바꾸고 싶고 다시 리모델링하고 싶고 갈아입고 싶고요. 우리 주님이 그 조금이 조금일까요? 온몸이 피투성이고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칠지 다 아는데 우리 주님은 그 길을 묵묵히 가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요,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이셨습니다. 참 사람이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모든 고통과 괴로움과 어려움과 힘겨움과 배신감과 혈기와 모든 게 다 올라왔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 견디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마음의 연단, 우리가 어디까지 참아야 될까요? 거기까지 참으시면 됩니다. 우리 주님을 묵상하며 그렇게 참아내시면 돼요. 그런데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힘든 건 뭐냐면요, 이게 그렇게 피투성이 나는 연단이고 십자가다라고 하면 버티겠지만, 어? 이게 십자가야? 라는 게 많아요, 사실. 그게 뭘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전 개역 한글판에 저 부당하게가 어떻게 나오냐면 애매히라고 나와요. 애매하게. 이게 고난이야? 아니야? 싶은 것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거 참아야 돼? 참지 말아야 돼? 하는 일들 투성이에요. 오늘 이따가 집에 가면서도 느끼실 거예요. 걸어가면서도 차 타고 가면서도 얘, 지금 이 예은이 예서가 나를 고난을 십자가의 길을 가게 하나? 지금 하율이가 졸고 있는데 내가 이게 내 십자가인가? 별의별 마음이 다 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걸 참아야 되나? 쟤를 혼내야 되나? 집에 가서 어? 뭘 해야 되나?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여러 가지 이게 십자가인가 하는 것들이 투성이에요. 근데 베드로전서 베드로가 뭐라고요? 뭐라고요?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으라는 거예요. 그 슬픔을 참고 고난을 참고 애매한 것을 참으라는 거예요. 이십 절에 더 정확하게 나옵니다. 시작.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그렇죠? 죄 짓고 나서 막 뭐라 그러면은 아무 소용 없다는 거예요. 혈기 확 내서 호다닥 쏟아내고 혈기 확 내고 막 그러면 아무 소용 없다는 거예요. 그냥 선을 행했으면 참는 거예요. 아, 애매한데 참아요. 어, 부당한데 참아요. 그것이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방금 말씀드렸지요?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세요. 우리 예수님 생각하며 참으셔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아름답게 안아주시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논리적으로 반박하고 큰 소리로 그 사람 입을 막고 잘잘못을 따지며 혈기 부리는 것보다도요, 내가 선을 한번 행했으면 그냥 참으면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 마음을 연단하셔요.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연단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입니다. 우리 마지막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여기서 악을 행하는 사람, 거짓말 서로 잘 통해요. 거짓말하는 사람은, 악을 행하는 사람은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는데요. 거짓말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 기울인대요. 아는 거예요. 악한 사람이 악한 사람 알고, 거짓말하는 사람이 거짓말 사람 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Catch Me If You Can 이라는 영화 나오지요. 거기에서 디카프리오가 전 세계를 돌면서 사기를 쳐요. 위조 수표 만들고 위조 막 만들어가지고 막 돈을 뽑고요. 그래요. 오십 개 주에서 은행을, 은행을 그렇게 이제 위조 수표로 받아냈답니다. 잡혔지요. 근데 나중에 어떻게 돼요? 에프비아이에서 그 위조 수표 감별사가 됩니다. 왜요? 얘는 어렸을 때부터 그거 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잉크를 썼는지 뭐 때문에 위조됐는지 다 안다는 거예요. 자기가 사기를 쳐봤기 때문에 사기가 어떻게 쳐지는지 잘 안다는 것이지요. 그거예요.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서로 안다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한 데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뭐냐면요, 선한 데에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뜻에는 지혜롭게 빠리빠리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민첩하게 움직이고 빠리하게 움직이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근데 악한 데는요? <laughs> 미련한 거예요. 나 잘 모르겠는데? 난 그거 몰라. 나 안 하고 싶은데? 둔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십니다. 가난해도 하나님 마음으로 만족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갖게 하십니다. 또 슬기로운 종, 지혜로운 성도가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고요. 그렇게 우리의 인생 동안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십니다. 도가니가 은을, 풀무가 금을 연단하듯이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마음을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게 그 연단을 참아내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